쏴버려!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 아, 예, 아, 예. 아, 이게 별로 불안하더라고. 잘 안 들어가. 어, 어, 빠꾸 조합 할까요? 홍구, 홍구, 홍구. 좋았어. 홍구 갑시다. 좋아, 좋아, 좋아. 하지마, 하지마. 구로, 구로, 오케이! 우후! Come on, man. 이겨나, I love you. 아야야야야. 자, 이쪽. 오, 쏴버려. 그래! 그래! 오랜만에 또 재밌다. 오랜만에 하니까 또 재밌네. 하나 주라. 아이고, 형님 완벽합니다. 아, 진짜로 크리스마스인데 공포게임을 하기에는 좀. Nice! 형님, nice! 적당히 해라, 이 새끼야. 주라, 하나 주라, 하나 주라, 하나 주라, 하나 주라, 하나 주라. Nice! 시간 없죠? 오케이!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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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Good! 화려합니다. 자, 익현아, 익현아, 이쪽, 이쪽. 그렇죠! 괜찮아, 익현아. 아, 태웅아, 그러지 마. 태웅아, 그러지 마.
まぐれがあるか。
태웅아, 그러지 마. 까비, 까비, 까비. 야, 고태웅 nerf 맞은 거 맞아? 커트? 낮에도 보니까 엄청 잘 터지던데. 적당히 해라, 이 새끼야. 오, 대역, 각대협 nice. 자, 오! 자, 제발. 그렇죠! 익현아, 잘했다. 익현아, 잘했다. 일 점 차. 하나 주라. 하나 주라. Nice! 어디 갔어? 오, 오, 잡았다. 그렇죠, 형! <laughs> 우후! 우후! 이 점 차. 그럴 줄 알았다. 위치가 nice! 형님, nice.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하나 주라. 고! 형님, 완벽합니다. 야, 순간이동 아까비. 익현 아깝다, 익현 아깝다. 팔이 짧아, 어쩔 수 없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자, 이쪽. 오, shit! 왜, 왜 부딪혔지? 자, 이거 절대 안 들어가죠. 내 거야. 아, 왜? 적당히 해라, 이 새끼야. 하나 주라, 하나 주라, 하나 주라. 적당히. 그쵸, 형님? 와, 배꼽 지렸다. 배꼽 지렸다. 아! 익혀라!
<laughs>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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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중한 일승 고맙다. 이겨라! 이겨라! I love you! 이겨라! 이겨라! 홍익현 카로! 홍익현 카로! 빈스카로! 홍익현 카로! 레지밀러! 홍익현 레지밀러! 야, 쌍따봉 드립니다. 익현아 사랑해. 익현아 사랑해. 미디 미디야 닉네임 미디야. 어디 동아리요? 어디 동아리요? 이런 훌륭한 자재를 어디서 키우십니까? 어디서 키우십니까? 엠브이피 엠브이피 동아리 어디요? 잘했어. 훌륭한 동아리에 훌륭한 자재요. 야, 야, 이런 분들이 슈스를 달아야 되는데 이분도 게임을 많이 안 하는가 봐. 말이 안 돼, 말이. 자, 지문 달케타 형님 바로 갑니다. 나도 순간 반응까지 낄까? 애사 버리고. 총총아, 너 방종 시간에 왔니, 너? 오! 멋진 패스. 허태아이다. 큰일났다. 허태아나, 허태아는 진짜 알 게 없는데. 뛰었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민구야! 나이스! 궁 찼죠? 자, 민구 비었다. <laughs> 굿잡맨. 야, 야, 궁 쓰는 타이밍에도 이게 뺏겨? 와, 궁 쓰는 것도 뺏겨? 이게 이렇게 된다고? 저쪽. 야, 큰일 났다. 이 판 꼬인다. 꼬인다. 꼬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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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인다. 그렇죠, 커터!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흐름에 맞게. 흐름에 맞게. 그렇죠. 당이죠. 나이스 플레이. 그래, 정환씨, 나이스. 아씨, 백호가 묻었다. 백호가 묻어버렸어. 나이스! 됐다. 야, 이번엔 넘어지네. 예언대드님, 한 판 해야죠. 예언대드님. 비었죠? Nice! Good job, man. 커트. 요호! 형님, 나이스. 저쪽.
민구야. 그렇죠. 어? <laughs> 저기 왜 안 들어가? 아씨, 괜히 쌌다. 미안해. 아이, 참나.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너무 욕심 부렸어. 욕심 부리면 안 돼. 자, 민구 스크린을 좀 활용하자. 자, 그렇죠. 들어가. 그렇죠. 궁 찼죠. 오케이. 똑똑하게 해야 돼. 슬덩은 똑똑하게 해야 돼. 자, 방에 묻히고 이쪽. 백호다. 덩크다. 이거 아니죠. 와, 이게 들어간다고? 자, 정면 봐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호호호호! 그럴 줄 알았다. 그럴 줄 알았다. 그렇죠! 백호가 그 필살기 쓸까봐 낚시를 걸었는데 왜 필살기 안, 안 쓰지? 커트. 덩크다. 오, 형님 나이스! 십삼 초. 우리 세울까? 우리 세울까? 우리 세울까? 우리 조금만 더 기다려. 오! 쏴버려요! <laughs> 형님 나이스! 나이스 패스! 야, 형님 지렸어요. 지렸어요. 지렸어요, 형님. 형님 그거요. 그거 그거 그거야, 그거. 형님 나이스. 지렸어요, 형님 나이스. 와, 이 판 진짜 어려웠는데. 와, 형님 지렸어요. 인생 경기 나왔다 진짜. 개인적으로 굉장히 짜릿한 경기였습니다. 김수겸이 존 앤 하와이 끌기 진짜 어려운데 존 앤 하와이를 너무 잘했어요. 짜릿한 한 판이었어요. 오! 홀리 쉣!
야, 파리 구독.